아, 여기는 서귀포시 한남리 토종 흑염소 체험농장입니다. 비날 쓰지만은 관광객들이 많이들 찾고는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요즘 그 코로나십구로 해서 예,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 바깥에 잘 출입이 좀 제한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편백나무 칠만 그루 식재된 곳이라서 관광객들이 힐링하기는 최고의 공간입니다. 예, 한번 체험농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자별 염소 전시장이네요. 염소 전시장 내에 있는 염소들입니다. 안녕. 단양 흑염소. 특징이 뿔이 없는 흑염소네요. 아기 염소입니다. 여기는, 여기에는 염소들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 친화적으로 교감이 되기 때문에, 예, 먹이를 줄까 봐 가지고 아기 염소가, 예, 다가옵니다. 안녕. 안녕. 네. 우리에서 나왔네요, 아기 염소가.
통영 흑염소, 특징이 넥타이 모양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흑염소 중 큰 뿔과 긴 털을 자랑하는 비교적 큰 종류이다. 바람에 긴 수염을 날리며 적장을 바라보는 삼국지의 관우장을 닮은 멋진 흑염소. 네. 이 흑염소는 임금님에게 신성했던 보양식 음식인 모양입니다. 여기 환남리 토종 흑염소 체험농장에는요, 여기 사장님이 이천칠 년부터 현재 목장의 흑염소 열세 마리로, 열세 마리로 시작하여 십이 년간의 사육 과정을 통해 흑염소의 각종 질병에 대한 대처 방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삼천 마리를 보유하고 있네요. 여기 특징은 이제 노린내 안 나는 흑염소 요리를 하는 것이죠. 보통 보면 흑염소는 노린내 때문에 에, 맛이 조금 비린내가 나고 하는데, 여기 염소는 노린내가 안 납니다. 이 똥 냄새가 안, 나, 안 납니다. 이게 자체가. 염소가 다양해요. 그러니까. 안녕. 흑염소 새끼들이 가까이에서 먹이를 달라고 이렇게 바라봅니다. 개성 흑염소. 특징이 얼룩이. 예, 얼룩얼룩해서 하얀 부분, 까만 부분, 얼룩염소네요. 예. 안녕. 아, 홍성 흑염소네요. 이트라고도 하는데 귀가 없죠. 귀가, 귀가 작죠. 예. 예. 홍성 흑염소를 보고 계십니다. 예. 귀가 작은 게 특징입니다.
안녕. 여기는 해남 흑염소. 어. 오, 아기 염소가 어, 앉았네요. 안녕. 여기 하얀 흑염소, 백색 자내종 염소네요. 예, 우유를, 우유를 짜내는 염소죠. 예, 새끼 염소 두 마리가 밖, 우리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흑염소 먹이입니다.